있는 삶, 보배를 가진 자의 능력 있는 삶. 이 보배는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에 있어서 가장 귀한 보배가 됩니다. 비밀 병기가 됩니다. 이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예수 잘 믿으면 그것이 내 인생에 능력이 있는 복된 삶이 절로 이루어집니다. 믿으십니까? 이 비밀이에요. 비밀이라는 것은 깨달은 자만이 아는 거예요. 똑같이 교회에 나온다고 이 예수의 비밀을 다 아는 거 아니에요. 목마르고 사모해야 돼요. 그래서 정말 예수님이 내 인생의 최고의 보배다는 것을 깨닫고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 잘 안 믿을 수가 없어요. 목숨 걸고 예수 믿습니다. 우리 인생은 보배를 모시고 살아야 돼요. 왜? 질그릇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질그릇으로 왜 표현했습니까? 깨어지기 잘하니까 쉽게 망가집니다. 육신적으로 보면 우리 인생은 다른 생명체보다 훨씬 약합니다. 개나 돼지는 밖에 살아도 이불 없어도 잘 지냅니다. 겨울을 너끈히 보냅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은 어떻습니까? 따뜻한 방에 잠을 자고 이불을 덮고 자도 감기 걸립니다. 강것 같은데 연약한 존재가 우리 인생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산 갈대와 같고 꺼져가는 심지 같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 인생의 연약함을 질그릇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질그릇 잘 알지 않습니까? 너무 깨집니다. 조심스럽게 다뤄야 돼요. <coughs> 성경은 인간의 연약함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욥기서 십 장 구 절에 보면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시려 하시나이까. 흙을 뭉쳤다고 했어요. 흙으로 빚었어요. 티끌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시편 백삼 편 십사 절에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우리는 먼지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십오 절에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꽃과 같도다. 인생 풀과 같이 쉽게 시듭니다.
꽃과 같이 아무리 영화로운 인생이라 할지라도 시들어집니다. 하무십일롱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꽃이 오래가도 열흘을 못 간다는 거예요. 이런 티끌 같은 인생, 질그릇 같은 인생 어떻게 잘 살 수 있겠습니까? 한마디로 우리의 보배이신 예수님 모시고 살아가야 됩니다. 아멘. 진짜 예수님이 내 인생의 실력이 돼야 됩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비밀 병기가 돼야 됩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능력이 돼야 됩니다. 그렇게 사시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능력이 되십니까? 예수님이 진짜 내 인생의 보배이십니까? 예수님이 내 인생의 진짜 전부입니까? 아멘. 다 사라져도 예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다 가져도 예수 없으면 그거는 깡인 거예요. 숫자를 보면 아무리 영이 많아도 앞에 일이 없으면 여전히 영인 거예요. 앞에 일이 있으면 영이 붙으면 붙을수록 수가 커지지 않습니까? 앞에 일과 같은 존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보배를 모신 큰 능력을 소유한 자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오뚜기 인생을 삽니다. 오뚜기 인생을 삽니다. 팔 절 구 절 우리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몇 가지는 말하고 있죠. 첫째는 우겨 쌈을 당하여도 싸지 아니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 쌈을 당하여도 싸지 아니하며, 연약한 질그릇 같은 우리 인생이 때로는 사방으로 우겨 싸임을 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죄에 우겨 싸임을 당하고 질병에 우겨 싸임을 당하고 수많은 낭패와 실망 속에 우겨 싸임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을 내 안에 보배로 모시고 사는 사람은 시간과 공간과 제한 속에서도 자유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결코 우겨 싸임을 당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를 속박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보배이기 때문에 어떤 순간에도 우겨 싸임을 당하지 않습니다. 자유합니다. 두 번째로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라고 말했습니다.
내 가는 길이 정말 앞이 보이지 아니하는 답답한 일을 당할 때가 있죠. 안개가 자욱한 아침처럼 앞길이 보이지 아니할 때가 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고 출애굽에서 나오면서 앞에는 홍해 바다이고 양옆에는 깎아지른 산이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물밀듯이 쫓아옵니다. 그때 모세는 뭐라고 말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두려워 떨어지지만 두려워하지 말라고, 가만히 있어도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도 질그릇 같은 인생이지만 그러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절대로 답답한 일을 당해도 막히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뚫고 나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주님이 내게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걸 믿으셔야 돼요. 다음 주 성찬식을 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도 그렇고 오늘 저녁에도 그렇고 주일도 그렇고 계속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증거할 거예요. 천구백삼십 년대에 미국 역사상 가장 처참한 경제공황이 몰아쳤던 때가 있었습니다. 은행과 공장, 심지어는 학교들까지 문을 닫는가 하면 경영주들이 줄지어 자살하는 비극을 계속 꼬리를 물고 꼬리를 물고 일어났습니다. 그때 라스코라는 실업가가 증권에 투자했던 돈을 몽땅 빼내어 뉴욕 맨하탄에 빌딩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신 돌았다고 했습니다. 이 불황에 빌딩을 짓다니 망하기로 작정한 모양이라고 빈정대고 비아냥거렸습니다. 라스코는 꿈쩍도 하지 않고 한 층, 두 층, 백이 층 빌딩을 천구백삼십일 년 완공했습니다. 그 빌딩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입니다. 저도 그 위에까지 올라가 본 적이 있습니다. 라스코에게는 불황을 꿰뚫는 예지와 배짱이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 그렇습니다. 다 안 된다고 말하고 지금 정말 힘들죠. 특별히 건축업은 다 힘듭니다.
자재가 올라가고 이자가 정말 상상하지도 못할 만큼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영끌에서 아파트 사신 분들은 정말 보통 압박을 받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이 내 인생의 보배인 자는 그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새해를 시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새해를 행하시고 큰일 행하시고 앞서 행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주님이 내게 그런 힘과 용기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습니다. 구절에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라고 말했습니다. 때로는 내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박해받을 수 있습니다. 친척과 가족들에게 버림받을 수가 있습니다. 생각 밖의 일로 불이익을, 불이익을 당하고 억울한 누명을 쓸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박해를 받으리라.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경건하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박해를 각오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그 박해마저도 내게는 능력이 됩니다. 그게 내게는 재산이 됩니다. 크리소스톰은 유독시아라는 항우의 핍박을 받아서 멀리 추방을 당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를 쫓아내면 엘리야처럼 까마귀가 나를 도울 것이요, 바다에 던지면 요나처럼 될 것이요, 돌로 친다면 스데반처럼 될 것이요, 목을 자른다면 세례 요한같이 될 것이요, 옥에 가둔다면 베드로처럼 될 것이요, 매로 친다면 사도 바울처럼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자에게 누가 말리겠어요? 어떤 박해도 이겨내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고 힘이 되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번째로 거꾸로 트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구절 하면 거꾸로 트림을 당해도 망하지 아니하고, 내가 거꾸로 졌지만 넘어졌지만 망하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넉다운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넉아웃은 안 된다는 거예요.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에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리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려지리라. 악인은 한 번 재앙 받으면 엎드려집니다. 그러나 의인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칠점팔 기 여덟 번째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가 있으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실패를 딛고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절망 속에도 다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추스릴 수 있는 능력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어떤 감정도 다시 떨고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왜? 예수가 계시기 때문에. 우리 인생 실패할 수 있습니다. 대학에 가면 선택 과목이 있고 필수 과목이 있죠. 필수 과목 반드시 그것을 이행해서 학점을 따야 합니다. 그와 같이 우리 인생의 필수 과목은 실패라는 거예요. 나는 인생의 실패가 한 번도 없다. 그게 좋은 거예요? 아니에요. 우리 알다시피 링컨이 얼마나 실패를 많이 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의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성경의 다윗은 얼마나 실패를 많이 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뚜기처럼 너끈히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어떤 오뚜기는 쓰러뜨리면 다시 뻘떡 일어나서 I am strong, 나는 강하다 하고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바로 그거예요. 내가 넘어져도 내 안에 계신 예수 보배 그분 때문에 뻘떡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일어나세요. 왜 예수가 계신데 실망하십니까? 왜 예수가 계신데 시험 못 쳤다고 실망합니까? 그거 먼 인생 바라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히려 그것이 내게 축복이 될 수 있어요. 내 계획대로 안 된다고 왜 실망하십니까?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예비해 놓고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저도 보니까 그래요. 저 인생 저도 실패 많이 했어요. 그게 이제는 좌절하지 않아요. 내 계획대로 안 됐다고 좌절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더 좋은 거 주시겠지. 그 믿음이 있어요. 그게 두 번째로 예수의 생명이 나타납니다. 첫째는 오뚜기 같이 오뚜기 같은 인생 되어서 뻘떡 일어나. 두 번째로 예수의 생명이 나타납니다. 십 절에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렴이라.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생명이 아니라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것이 예수 제자의 삶입니다. 십일 절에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죽을 육체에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게 한다고.
그러기에 기꺼이 나는 예수를 위해서 죽는다. 십이 절에 그러나 사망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 역사하느니라. 내가 예수 위에 죽으면 놀랍게도 생명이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영혼사역자가 죽으면 내가 돌보고 있는 그 영혼이 예수의 생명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기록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했다 함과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음으로 또한 말하느니라. 정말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내 삶 속에 강력한 예수의 생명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아멘. 우리의 사역 속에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돌보는 영혼 속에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교회 외에는 이거 해줄 수 없어요. 예수의 제자는 내가 죽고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째는 예수를 위해서 죽어야 됩니다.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예수 위하여 죽어야 됩니다. 십 절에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졌다고 했고, 십일 절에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졌다 했고, 십이 절에 사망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기꺼이 난 예수 위해 죽는 겁니다. 그 이유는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기 위해서 뿐만 아니라 내 맡은 영혼들에게 생명이 나타나기 위해서, 내 자녀에게 생명이 나타나기 위해서 나는 예수 위하여 죽는 겁니다. 이것이 제자의 삶이에요. 내 자존심이 살아나고 내 성질이 살아나고 그렇게 어떻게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겠어요? 자존심이 죽어야 되지. 내 감정이 죽어야 되지. 내 성질이 죽어야 되지. 그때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지. 일제가 강요했던 신사참배를 반대하고 투옥되어서 고문을 겪고 있는 주기철 목사님이 잠깐 석방되었을 때 평양 상현, 산정현교회에서 주일 설교를 했습니다. 그 설교 가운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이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람이 십자가를 지려고 하면 십자가가 사람을 지고 간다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십자가 지려고 하면, 내가 주를 위해 죽으려고 하면 그 십자가가 나를 지고 간다.
그래서 제자는 예수님처럼 십자가 지는 삶을 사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렇게 말했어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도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 십자가 지는 것이 죽는 걸 말합니다. 내가 죽어보십시오. 예수의 생명이 나타납니다. 왜 예수의 생명이 안 나타납니까? 내가 안 죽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안 죽었기 때문에. 죽어보세요. 예수의 생명이 나타납니다. 제자는 내가 죽는 거예요. 어느 장로님은 아이엠에프 시절 건실하게 경영하던 사업이 흑자 도산하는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그런데 회사 문을 닫고 난 뒤 회사 경리부장이 집으로 찾아오더니 느닷없이 말했습니다. 사장님, 제가 예수 믿기로 했습니다. 깜짝 놀란 장로님이 말했습니다. 아니, 그동안 내가 그렇게 전도해도 안 믿더니 왜 갑자기 그런 생각하게 되었나요? 제가 이 회사 오기 전에 몇 군데 중소기업에서 경리 담당을 했거든요. 회사가 망할 낌새가 보이면 대부분 사장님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가 먹고 살 것을 챙겨 놓느라고 챙겨 놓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회사는 빚더미에 앉았는데 챙길 수 있을 만큼 챙겨서 야반 도주하는 사람을 많이 보았습니다. 근데 사장님은 직원들 최대한 퇴직금을 받고 갈 수 있도록 챙기시고 정직하게 장부 정리한 다음 회사 문을 닫는 모습을 보고 정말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믿는 예수님, 저도 믿으려고요. 경리 부장이 돌아간 뒤 장로님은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은 망할 때도 은혜롭게 망해야 돼, 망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하나님 영광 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만고의 진리입니다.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면 내가 희생하고 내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제자 되어 제자 삼는 건강한 교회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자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안 죽고 못 키워요. 목회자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교육 선교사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부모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죽어야 제자를 키울 수 있는 거예요. 희생해야 제자가 키워주는 거예요.
왜 상처받습니까? 내가 안 죽었기 때문에. 내가 죽은 사람은 상처 안 받아요. 아무리 끌고 와봐요. 아무리 흠집 내봐요. 상처 안 받아요. 나는 죽었기 때문에. 죽은 사람이 왜 상처받아요? 이 제자들. 자꾸 상처 우려먹는 사람, 불쌍한 사람. 목장 한두 번 상처 이야기하지. 목장이 살아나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상처받았던 것을 치유받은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아멘. 치유받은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언제까지 일 년, 이 년 됐는데 그 상처 우려먹습니까? 예수 믿으면 상처가 어디 있어요? 깨끗하게 해결받지요. 두 번째로 예수를 위하여 죽기까지 종이 됩니다. 십이 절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 역사하느니라. 고린도 사 장 오 절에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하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주가 되시고 또 바울은 나는 너희의 종된 것, 고린도 교회의 종된 것을 전파한다고 했습니다. 종으로 섬겨야 되는 거예요. 섬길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대흥교회는 제자를 키우는 교회예요. 제자를 양성하는 교회예요. 섬겨야 되는 거예요. 섬김 받으려 하는 게 아니에요. 섬겨야 되는 거예요. 섬길 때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 더 섬기는 거예요. 내가 하나 더 일하는 거예요. 신용만 내는 게 아니고 진짜 섬기는 거예요. 남편에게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기를 원합니까? 남편을 예수의 마음으로 섬기는 거예요. 자녀를 예수의 제자로 키우기를 원합니까? 예수의 마음으로 섬기는 거예요.
우리 목원들 예수의 제자를 만들기 원합니까? 목자 목녀가 섬겨야 되는 거예요. 철저하게 섬김이 몸에 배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 교회가 이만큼 나을 수 있고 이렇게 다음 세대를 키울 수 있는 원동력이 무엇입니까? 섬김의 정신 때문입니다. 섬김의 정신 때문. 우리 교회가 커지기를 원합니까? 왜 커져야 됩니까? 더 많이 섬기기 위해서입니다. 대구를 섬기고 나중에는 한국을 섬기고 세계를 섬겨야 됩니다. 섬기기 위해서 복을 받는 거예요. 이거 아십니까? 섬기기 위해서 복을 받는 거예요. 왜 공부하나? 섬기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예요. 출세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더 잘 섬기기 위해서. 왜 고지를 점령해야 되는가? 나는 고지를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왜? 섬기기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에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친히 자기 자신을 버리셨습니다. 그러게 내가 예수와 함께 산다면 철저하게 나는 죽고 예수가 살아나야 되고, 나는 죽고 내게 맡긴 영혼이 살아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정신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본질이에요. 본질. 본질이에요. 내가 죽고 내가 섬기면 수많은 영혼을 살릴 수가 있어요. 이 복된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머지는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